같이 갈래? 아! 어우, 살짝은 좀 무서웠어. 인정한다. 저장! 지금 너 말이야, 꽤나 좋은 표정을 지었던 것 같은데. 하늘의 비둘기! 구구! Goddammit! 하지만 이제 그 표정은 절망으로 바뀔 거다. 이제 3초를 세겠다. 도망가봐! 망했군. 그리고 울면서 살려달라고 빌어라. 너 절망에 찬 얼굴을 보여봐. 누구야 이 새끼? 오! 3, 2, 1, 고! 안 받아. 거기다! 갈 수 있는 곳은 거기밖에 없어요. 어디가 숨어야 돼. 바로 여기라고. 휴. 너무나도 뻔한 거. 제기 그 녀석 어디로 튄 거야? 설마 그 마녀의 집 마냥 그런 식의 전개는 아니겠지? 이쪽 방인가? 잠겨있잖아. 열어버릴까? 열었어. 후, 갔나? 아니, 안 갔을걸? 어, 갔네. 다시 오진 않겠지? 들키기 전에 어서 해야 돼. 잡히면 아마도 잡히면 뒤진다잉! 그새는 이미 괜찮아. 그새는 참 슬픈 얘기지만 이미 훌륭한 통닭이 되었다고 생각해. 방금 봤니? 그 마치 그 치킨을 튀겼을 때 반쪽으로 쫙 하고 찢어지는 듯한 그런 식으로 찢겨나갔어. 이제 그 자식을 튀기기만 하면 될 텐데. 안타까울 따름이군요. 일단 저장하시고 그냥 나가면 되나요? 근데 뭔가 나가기에는 뭔가 쪼까 좀 가봐야 되나? 왼쪽으로? 왼쪽으로 갈까요? 아니면은 아니야, 그 치킨 친구한테 한번 가봅시다. 어디 새가 있는 곳으로 가자. 그래, 자동으로 알려주는구나. 고맙다 친구. Oh my god. 핏기 있는 거 빼고는 뭐 아씨, 왜 이렇게, 아, 이러면 안 돼. 왜 이렇게 군침이 돌지? 새는 두 동강이 나 있었다. 점점점점점. 묻어주고 싶어.
저런. 어디 묻을 장소란 도구가 없을까? 아하. 아니 이 와중에 지금 도망쳐놓고서 지금 둘로 <laughs> 나뉜 새 움직이지 않는다. 아깝네요. 이상하네. 원래 같았으면은 정상적으로 저쪽에 삽인 데 가가지고 자연스레 묻어주고 싶습니다만은 저는 또라이이길래 여기가 내가 알기로 튀김기 없나? 딱 봐도 여기가 주방처럼 생겼을 때 튀김기 같이 생겼네 말이지. 물은 나오지 않네. 안타까울 따름이군요. 뭐가 특별한 전개가 있기를 바랬는데 내가 조류독감이라니! 괜찮습니다 여러분. 조류독감 AI 바이러스는 90도 이상으로 5분간 끓이면은 전혀 문제가 없다고요. 이 사위라면 여기에 묻어줄 수 있을 것 같아. 제가 특별히 여러분들의 동심을 모두 파괴시켜드리겠습니다. 아니야. 그렇지! 이건 아니야. 그렇지! 네가 뭘 좀 알고 있구나. 이거는 귀중한 식량이라고. 어서 튀겨먹을 준비를 하자. 이렇지 않았어. 어? 이런 모습이 아니어서 이렇게 가여운 모습이 아니었어. 그렇지. 빨리 그 친구를, 그 흰색 순백의 친구를 깃털을 모두 뽑아버려가지고 황금빛으로 한번 만들어보자, 그 친구. 점점점. 통닭 통닭. 이새를 고쳐주고 싶어. 뭐라고? 아니 괜찮아, 이제 안 아플 거야. 어? 고쳐줄. 이 친구도 뭔가 머리 상태가 <laughs> 그래서 일단 지켜봅시다. 뭔가 주주죽한 것 같은데? 좀 잘 붙은 것 같아. 미친. 왠지 뭔가 이제 묻어주면 되겠다. 뭐라고? 뭐지? 무언가 떨어져 있어. 그러고 보니 아까 배에서 무언가 나온 것 같은데? 열쇠? 이런 걸 삼켰었구나. 이 녀석 뭔가 좀 불안한데요. <laughs> 아무리 봐도. 여긴가? 주방 옆방 여기요. 여기 아까 전에 지나갈 수 있게 되어 있네? 그 사람이 연 건가? 엿된 거 아니야 여기? 아니네. 다행이군요. 역시 좀 그런 식의 함정이 들어가 있는 배드 엔딩은 존재하지 않는 모양이군요. 바다에 잠긴 문이 있다. 엘리베이터 통로 관리실이라고 적혀있다. 이곳에 왼쪽 안에 있는 문을 열 수 있을지도 몰라. 그렇군. 안은 비어있는 듯하다. 이거는 열고 싶지가 않네요. 아마 잭더리퍼가 튀어나오자 저를 에헤헤헤 이때를 노렸어 하면서 척척척 해가지고 배드 엔딩이 뜰 겁니다. 열쇠 성의 바닥의 문을 열었다. 고! 바닥 안에는 좁은 통로가 이어져 있다.
여긴? 통로 개폐라고 적힌 스위치가 있다. 왼쪽 통로에 있던 문이 열리는 건가? 눌러. 꾹! 그렇습니다. 아까 그 친구가 분명히 할 거예요. 장담한다고요. 드디어 이제 돌아가면 되는 건가요? 근데 아마 막 갔는데 헤이 이때를 노려. 다행이군. 없군. 튀어. 씨발. 뭐지? 아니야, 뭐 별거 없는 것 같은데. Excuse me. 아까 뭐가 떨어진 소리가 났는데? 어디였지? 잠깐만, 잠깐 좀 찾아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뭔가 딱히 그건 없는 것 같은데? 뭔가 쇠파브 비스무리한 거 떨어진 것 같은데? <clears throat> 빨리 가야 해. 또 왜? 어이, 깜짝이야! 퍽! 또 지랄이네. 드디어 찾았다!
야, 위선자.
헤이, 이때를 노렸어! 자, 문은 잠궈놨다. 처음부터 이랬으면 좋았을 텐데. 이번에 1초도 기다려주지 않겠어. 튀어. 어저저저저저저. 이쪽이었지 아마. 어저저저저저. 아! 거기서 <laughs> 미친. 음성 겁나 웃겨 죽겠네. 아님? 잘 있거라 친구. 아, 놀래라. B5로 왔습니다. B6에서 B5로 내려왔군요. 다행이야, 잡히지 않았어. 좋았어. 저 녀석에게 씻고 뜯고 맛보고 지기고 칼춤을 당하지 않아서. 저건 대체 뭐였어요? 뭐긴 뭐야. 미친왕이지. 근데 여긴 또 어디냐? 엘리베이터는 멈춰있고 다시 출구를 찾아야 하나? <clears throat> 또 출구 찾으러 가야 되는 건가? 여기는 또 뭐하는 곳인가? 컴퓨터는 있지만 꺼져 있다. 예약 명단 같은 것이 있고 여기도 역시 컴퓨터 꺼져 있는데 누구세요? 어디서 이제 아니? 누구니? 예? 전 당신 같은 친구를 모르는데요. 잊어버린 거니? 잘 보렴. 나는 너를 진찰하던 선생님이란다. 아, 깜짝이야. 표정이 왜 이래? 카운셀의 주치의라고? 오.
날 진찰해줬던 선생님? 웽? 왜 이렇게 표정이 멍청해 보이죠? It's me, Mario. <laughs> 뭐라고요? It's me, Mario. Goddammit. 아, 나는 나 데니 선생님이야. 데니? 아이, 놀래라. 데니, 다니엘 디켄스? 그랬었나? 모릅니다. 좀 혼란스러운 모양으로 이상한 들자지. 여기는 무서운 곳이라. 하지만 실은 난 틀림없는 네 주치의란다. 그렇지? 한쪽 눈이 이상하게 막 같다고요? 저기 저 기준에서 보이는 저 오른쪽 눈 말씀하시는 겁니까 지금? 제가 봐도 좀 그런 것 같군요. 뭐지? 아, 기분 탓인가요? 이 친구 지금 눈이 지금 죽은 눈이 됐거든요? 이봐! 아니, 이 친구 눈 상태가? 생기가 돌았어. 뭐지? 현혹당한 건가? 다니엘 디킨즈요? 감사합니다. 근데 뭔가 이상한데? 현혹당했나? 여긴 대체 뭐죠? 그리고 나를 쫓아온 건 뭐예요? 나 잘 모른단다. 하지만 널 쫓아온 건 아마도 살인범이겠지. 살인범? 뭐랄까 여기 마치 게임 아닌 것 같아. 역시! 여긴 소드아트 온라인이었어. 내 이럴 줄 알았다고. 살인범에게 쫓기고 잡히면 살해당하는. 아니 그러면 우리가 디펜스 할 방법은 없는 거야? 쫓기는 쪽은 제물이라고 하더구나. 제물? 제물. 내가 이 드립을 치고 싶진 않지만 굉장히 지금 너무 이거 치고 싶어가지고.
누가 제물이 될 텐가?
제물. 선생님은 괜찮아요? 나는 정신을 차리려 여기 있었단다. 여긴 나 말고 아무도 없는 모양이야. 선생님 저 너무 졸라 무서워요. 무서운 게 당연하단다. 어쨌든 같이 가자꾸나. 가능하다 나는 너와 함께 살아남고 싶어. 근데 여긴 뭐길래 왜 이렇게 된 거지? 뭐지, 불안한데. 좋아, 융합! <clears throat> 레이첼과 데니가 융합했습니다. 완벽한 융합이야. 여긴 어디지? 그래서 컴퓨터가 되긴 되니? 눈질환에 관련된 데이터가 표시되어 있다. <clears throat> 눈질환? 안에 진료기록 같은 것이 되어 있다. 눈에 관련된 질환이 많은 것 같아. 눈 관련. 역시 저 데니의 저 이상하게 생긴 저 눈에 관련돼 있어서 뭐가 있는 것 같군요. 눈이 피곤해 낮잠이라도 자는 게 어떠니? 지금 낮이니? 그렇군. 그런 걸 캐치하다니 역시 레이첼은 똑똑하구나. 뭐지? 앉아 임마. <laughs> 굉장히 불안하군요.
그러게 저도 이상하게 좀 불안불안한 닫혀있는 진료실에 열쇠가 있었을 텐데. 엥? 아, 반짝이는구나. 의자에 무언가 떨어졌다. 열쇠. 좋은 거 발견했구나. 그래, 나는 그 의자에 앉아있었지. 도망가지 않아서요? 네가 있었으니까. 뭐라고? 이거 굉장히 모순인데요. 내가 있었는데 왜 나는 이상한 데 떨어졌고 얘는 왜 여기 있었을까요? 그래, 넌 똑똑하니까 여기까지 올 줄 알았단다. 뭐라고? 뭔가 말하는 게 앞뒤가 싱크가 좀 안 맞는 것 같은데? 여긴 잠겼어. <clears throat> 여기 열쇠는 어디 있는 걸까? 오케이. 아까 그 열쇠를 쓴다는데 왜 아, 맞다. 이게 게임을 할 때마다 한쪽 게임에서는 그냥 대놓고 누르면은 자동으로 써지는 데가 있고, 한쪽에서는 내가 소지품을 열어서 써야 되는 곳이 있어가지고 굉장히 헷갈립니다. 제 입장에서는. 얼굴이 너무 순진하게 생겼으니 믿으면 안 될 것 같은 느낌이 팍팍 든다고요. 출구는 아마 안쪽에 있지 않을까? 조심해서 가자. 그래. 뭔가 방이 여러 개 있는 모양이네? 아마 안쪽에 출구가 있을 것 같은데 먼저 저쪽으로 가볼까? 싫은데요. 뭔가 여러 방이 여러 개인데 아마 저쪽에 안쪽에 출구가 있을 것 같은데 먼저 저쪽으로 가볼까? 싫은데요. 아마 안쪽에 출구가 있을 것 같은데 먼저 저쪽으로 가볼까? 싫은데요. 아마 안쪽에 출구가 있을 것 같은데 제발 저쪽으로 좀 가줄래? 네. 에이, 뒤에 딱딱거리네. 더 좀 꺼져줄래? 네. 거지 같은. 막혔잖아! 유리배라 건너편으로 갈 수가 없다. 이럴 때는 왠지 너와 나 단둘이 갇혀있는 것 같군. 뭐라고? 아니, 이 자식이. 여기도 막혀있네? 좀 다른 곳으로 가볼까? 괜찮아. 둘이 같이 있으면 좋은 일이 생길지도 몰라. 요 새끼 매우 불안합니다. 아무리 봐도. 여기 열려있네? 아, 여긴 1인실이구나. 환자병실인가요? 그래, 특실이지. 특실 상태가 좀 비상 호출 버튼이라고 쓰여있지만 이미 눌러진 상태라 쓸 수가 없다. <clears throat> 깨끗하게 정리된 침대가 울타리로 둘러싸여 있다. 뭐 글자가 있다. 자신의 소원을 알고 있는가? 욕망을 알고 있는가? 그것을 본능이라고 한다면 거역해도 소용없는 짓이다. 왜냐면 거역할 마음조차 여기 있는 니겐 없으니까. 하지만 소원에는 대가가 있다. 규칙을 어기지 말도록. 규칙? 여긴 규칙이 있단다. 예를 들면 널 습격한 녀석은 여기까지 쫓아오지 않았지. 암묵적인 룰이 있단다. 그럼 소원이라는 건? 그래서 그건 사람마다 다른 법이지. 그래, 나라면 제발. 그 다음 대사 굉장히 제 예상에 들 거거든. 아름다운 눈이 좋겠어. 나는 한쪽 눈이 나쁘니까 색깔도 별로야. 어우, shit. Shit, shit, shit. 젠장 어떻게든 떼어주고 싶은데 지금 융합 소환이 돼 있어가지고 마법카드 융합의 합은 너무 강렬하군요. 여긴 다인실. 무서워하지 않아도 된단다, 레이첼. 그냥 단순히 침대가 많을 뿐이란다. 은팔찌가 필요해. 진정하자고 친구들. 아직은 괜찮아. 그 글씨가 적혀있지만 먼지가 쌓여서 읽을 수 없다. 먼지를 없애면 그만둬! 눈에 먼지가 들어갈 거야. 분명 환자들이 끄적인 쓸데없는 말일 거란다. 왜? 아니 내 눈에 먼지가 들어가는데 왜 네가 지랄이야? 설마 너 어? 내가 내 눈에 먼지가 들어가면 아이고 그러면 어떡하니? 내가 지금부터 그 눈깔이 내가 쓸 눈인데 네가 먼지로 더럽히면 내가 쓸 수가 없잖아. 안 되겠어. 지금 당장 파줘야겠어. 이제 내 거다 라고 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단순한 불평들 말이지. 아니 나는 한쪽 눈이 좋지 않아서 그걸 읽지 않았지만 그런 먼지를 그만 더 눈에 먼지가 <laughs> 뭐라고요? 눈 패티시라고요? <laughs> 그럴지도. 눈을 좀 더 소중하게 아주 예쁜 눈이니까 말이다. 왜냐면 내가 팔 거거든 지금부터. 유리창 있지만 바깥이 보이지 않는다. 가짜 같다. 창에 긁은 듯한 흔적이 보인다. 이게 뭔지 알겠니? 바로 네가 긁은 거야. 힌트를 주마. 이걸 만든 건 환자란다. 그럼 이 흔적의 의미는? <clears throat> 그러게요. 눈 감고 털면 되지. 몰라. 모르는 데서 환자들이 남긴 이런 흔적 같은 건 몰라도 된단다. 엇! 그러고 보니 한쪽 열쇠는 내가 가지고 있었지. 슬슬 가볼까잉? 너와 느긋하게 지내는 것도 즐거웠지만 말이. 뭐 이 새끼야? 아, 이거 겁나 의미심장해 죽겠네 이 이놈의 새끼. 아니? 얘 갖고 있는 거 아니었나? 그럼 내가 이렇게, 아, 여기구나. 어두우니까 조심하렴. 그랭. 하... 수술실? 젠장, 아무리 봐도 대망의 클라이막스로 보이는데. 저만 기분 탓인가요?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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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망의 클라이막스 같은 느낌. 그래 레이첼. 조금 무서워요. <clears throat> 무섭다니. 네 눈 자세히 보여줄 수 있니? 너이 쌍놈의 새끼.
아, 레이첼. 정말 아름다운 눈이구나. 그런데 공포에 떠는 눈을 하고 있다니. 그냥 평범한 눈 같아서. 선생님은 슬프단다. 네가 가진 아름다운 눈을 보고 싶어. 눈을 파버리겠어. 이 악몽에서 깨어나면 네 눈에 비치는 저 푸른 달처럼 아름답고 고요해질 수 있을까? 선생님 말이다. 그 평생 그 눈을 보면서 살고 싶단다. <clears throat> 이봐요. 112가 어디죠? 그럼 그래서 잠깐 뭐가 있는지 찾아볼까? 이 근처에서 중요한 걸 놓고 와서 말이지. 찾아야겠어. <clears throat> 그동안 레이첼 너도 마음이 안정될지도 모르니까 말이다. 지금인가요? 시발. 위험하니까 혼자서 나가지 마렴. 제기랄. 빨리. 방어도구. 방어도구. 순간에 물이 흐르고 있다. 수술도구. 빈병과 같은 핀셋이 놓여있다. 수술용 기계 같다. 그걸 어디에 두었다 잘 보관했다고 생각했는데 말이야. 그래. 아이씨. 안쪽으로 가는 거니? 그 방은 어두우니까 조심하렴. 안쪽에 내가 찾는 것이 있다면 가지고 와주면 좋겠네. 왜 도망가지 않는 거니? 기억 못하는 거니? 자, 나를 보려무나 그 아름다운 눈으로 분명 레이첼이라면 기억날 거야. 힌트를 주마. 네 눈은 알렉산드라이트란다. 알렉산드라이트? 뭔 개소리야? 아, 설마 알렉산드라이트? 색깔 말하는 거 아니야? 색소그 얘기하는 거 같은데? <clears throat> 빈병. 액체가 들어있는 병 안에 동그란 무언가가 떠있다. 하지만 녹아버린 거지 액체가 뿌얘서 무엇인지 알 수가 없다. <clears throat> 알렉산드라이트? 어? 의안? 의안이 뭐예요? 어느 걸 가져가지? 파란색. 의안이 인공 눈 말하는 거 아니야? 아마? 눈이다. 전부 파란 눈. 브라운. 블루. 여긴 그레이라고 적혀있고 여긴 그린이라고 적혀있어. 그죠? 작은 눈 말하는 거 맞죠?
아마 내가 가진 게 맞겠지? 파란색인데? 가봅시다. 여보슈. <clears throat> 이거 말하는 거 아니야? 아하하, 레이첼 이걸 내게 주는 거니? 물론 파란 눈은 좋아한다. 너도 그런 눈을 하고 있지. 하지만 나에게 파란색은 필요 없어. 네 눈에 비하면 이건 모조품에 불과하단다. 파란 눈은 너 하나로 충분해. 뭐 이 새끼야? 그럼 뭐 딴 거 달라고? 뭐지? 뭔가 힌트가 되는 건가? 아, 빛에 따라서 색깔이 변하는 보석이라고요? 푸른색에서 빨간색으로 변한다고? <clears throat> 그럼 빨간색 가져가야 되는 거 아닐까? 빨간색 가져가자. 그럼 이건가? 자, 이거다. 어이, 여기. 레이첼. 아름다운 빨간색의 난 이런 색깔을 좋아한단다. 그래서 이 색깔을 골라준 걸까? 혹시 선생님을 조금은 생각해준 거니? 하지만 아쉽구나. 빨간색도 좋지만 아니란다. 이건 맡아두마. 이 씨발 그냥 다 아니라고 해, 이 새끼야. <laughs> 아니 무슨 똥개 훈련시키는 것도 아니고 몇 개째를 지금 하는 거야. 이제 마지막 하나밖에 없다고. 자식아, 이게 내 마지막 가지고 있는 의안이다. 초록, 이세 골라서 준 거니? 혹시 레이첼은 선생님에 대해서 무의식으로나마 생각해주는 걸까? 하지만 조금 부족하네. 그 눈으로 나를 잘 보렴. 뭐지? 저 이마부터 갑자기 시꺼매지는 걸 그 기분 탓인 걸? 너의 데니 선생님이란다. 어잉? 아, 레이첼 깜빡하고 있었단다. 내 의안이 있는 곳은 잠긴 상태였어. 그리고 열 수 있는 열쇠는 내 주머니 안에 있었구나. 자, 여기. 예. 내 눈 괜찮다면 레이첼이 찾아와 주었으면 좋겠구나. 자, 레이첼. 이씨. 아이, 진짜 무슨 이 똥개 훈련시키나 죽을라고. <clears throat> 어디가 되지, 이건가? 잠겨있는 곳 찾았다. 열쇠를 사용해 서랍을 열었다. 안에는 의안이 들어있다. 어? 눈동자가 두 개라고? 레이첼?
아, 찾았구나. 그게 내가 찾던 거란다. 뭐지? 그래. 아, 그걸 보도 넌 아무것도 느껴지지 않니? 기억이 안 나는 거니? 넌 아직도 꿈속에 있는 거구나. 그걸 선생님에게 주렴. 그게 없으면 선생님의 컨디션이 별로거든. 너와 나 우리를 위해서라도 그게 필요하단다. 뭐지? 대체 뭘 얘기하는 거지? 예. 고맙다, 레이첼. 에잉? 지금 이걸 착용할 테니 잠깐 저쪽 방에서 기다려주지 않겠니? 설마. 뭐지? 도망치면 안 된다. 뭐라고? 누가 봐도 도망치고 쉽게 만들어지는군요. 이상해. <laughs> 의안 1+1 해자 세일이라고. 아, 근데 왜, 아니 뭐, 아니 그럼 이때 동안 똥개 훈련 시킨 거 도대체 뭐야? 그래, 의안이 한 개가 아니라 두 개라고 했거든요, 분명히. 뭔 얘기하는 거지? 아니, 이 자식이. 선생님 원래 저렇지 않은데. 무서워. 이들을 여기서 기다려도 괜찮으려나? 당연히 안 되지. 도망가야지. 근데 위에 잠깐만 갔다 와볼래? 가기 싫어. 그래, 그럼 도망가자. 잠겼어. 시벌. 선생님이 한 건가? 도망쳐야 해. 여기 열 수 있는 방법이 아까 선생님이 있던 곳 주변에 뭔가 없을까? 여기 말하는 거야? <clears throat> 기구들 뒤쪽에 무언가 떨어져 있다. 빠루! 이걸로 문을 어떻게 할 수 있으려나? 아, 바루! 튀어. 그냥 열리지 않네. 틈새에 이걸 넣으면 움직이지 않는다고? 조금만 더. 열렸다! 아이씨.